안녕하세요. 수원시청 함소아한의원 조혜영 원장입니다. 밤에 자주 깨서 오는 야제 증상으로 치료를 받았던 아이가 오랜만에 내원을 했어요. 지난 치료 후에 잘 자던 아이인데 최근 삼, 사 주 사이 이전처럼 자주 깨고 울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가 보기에 생활상의 특별한 변화도 없는데 갑자기 증상이 다시 나타나서 걱정이시라면서요. 문진을 하다 보니 최근 엄마가 둘째를 임신을 하셨고 야제 증상이 심해진 시기가 그 즈음과 맞물린 상태였어요. 동생이 생기면서 큰아이의 행동에 변화가 생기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밤에 깨서 오는 야제증이 생기기도 하고 잘 가렸던 대소변에 실수가 생기거나 평소 잘 안 아프던 아이인데 감기가 끊이지 않거나 심한 경우 스트레스로 인해 성장 속도에 변화가 생기는 경우도 봤어요. 짜증이나 투정이 늘고 자꾸 엄마를 찾고 안아달라고 하는 정도는 대부분의 동생을 본 큰아이에게서 볼 수 있어요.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긴 후 변화된 관계에 적응을 하려면 당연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어른인 부모도 처음에는 정신이 없는데 아직 부모뿐인 좁은 세계에서 생활하던 아이에게는 세상이 바뀌는 것처럼 큰 변화일 거예요. 게다가 동생이 태어난 초기에는 엄마 아빠의 관심이 동생에게 더 많이 가게 되니 아이로서는 당황스럽고 불안한 것이 당연하죠. 스스로 원하지도 않은 형, 누나 자리를 떠맡고 갑작스레 형처럼 누나처럼 행동을 하라고 하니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전보다 야단도 많이 맞고 혼날 일도 늘어나죠. 큰아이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할까요? 동의보감을 보면 탈영실정증이라는 말이 나와요. 귀한 사람이 천해지는 것을 탈영, 부자였던 사람이 가난해지는 것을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가지고 있던 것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잃게 되면 근심과 슬픔이 혈을 졸아들게 하고 기를 소모하기 때문에 몸에 다양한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동생이 생기는 것은 큰아이에게는 곧 탈영실정의 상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른들도 탈영실정으로 인해 시름시름 앓는 경우가 있는데 아이들이라면 두말할 것도 없겠죠. 기혈이 소모되면 당연히 식욕이나 의욕도 떨어지고 여기저기 아프고 몸이 힘드니 짜증도 늘 수밖에 없어요. 세 명에서 네 명으로 이렇게 늘어난 가족이 행복하게 지내려면 새로운 가족관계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아이에게 도움을 주고 기다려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동생으로 인해 가족 내에서의 자기 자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리가 생기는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해요. 동생을 보는 나이, 동생이 생기기 전 부모와의 관계, 아이 자체의 성향 등에 따라 필요한 시간과 노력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누구에게나 적응 기간이 필요함은 분명해 보입니다.
동생이 태어난 초기에는 갓난아기를 돌보는데 부모님의 관심이 더 갈 수밖에 없지만 큰아이가 서운하지 않도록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동생이 태어나도 나에게 향하던 부모님의 사랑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을 주어야죠. 낮 동안 큰아이에게만 집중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아빠가 퇴근한 저녁 시간 잠깐만이라도 동생을 아빠에게 맡겨두고 큰아이와 보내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부모의 사랑을 두고 경쟁만 하는 상대가 아니라 내가 돌보아주고 함께 자라날 존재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